자, 다들 주목. ive 안유진에 대해 궁금해서 들어온 거 맞지? 좋아, 내가 아주 꿀잼으로 알려줄 테니까 채널 돌리지 말고 끝까지 들어봐. 안유진 요즘 완전 대세지. 어디서든 그녀 얼굴 안 보면 이상할 정도로 핫한데 그녀의 출생연도랑 생일부터 먼저 콕 집어줄게. 우리의 유진이는 2003년생이야. 응, 조금만 기다려봐. 그렇지. 9월 1일이 그녀의 생일이야. 시원한 가을 바람과 함께 태어난 느낌이 팍 오지 않니? 그럼 키와 몸무게도 한번 체크해주자. 공식 프로필 기준으로 그녀의 키는 무려 173cm야. 진짜 큰 편이지? 그리고 몸무게는 정확히는 공개 안 됐지만 늘 프로포셔널한 그녀 모습 보면 아, 진짜 자기 관리를 끝내주게 하는구나 싶은 생각이 절로 들더라고. 워너비 중에 워너비 맞지? 근데 너네들 혹시 그녀 출연작들 제대로 알고 있어? 그냥 ive 활동으로만 아는 거면 큰 오산임. 우리 안유진 예전 아이즈원 활동 때부터 스타성이 빛났던 거 알지? 거기서 이미 독보적인 매력 뽐내다가 지금은 뭐 당연히 아이브로 대성공하고 있잖아. 근데 그게 끝이 아니야. 예능 쪽에서도 얘 완전 물 만난 물고기야. 아이돌룸이나 놀라운 토요일 같은 건 기본이고 최근에는 지락실에서도 활약했잖아. 특히나 예능감이 대박이라서 보는 사람 마음을 편하고 즐겁게 만들어주는 그런 매직이 있단 말이야. 그리고 헉, 너네 혹시 그녀의 MC 활동 알고 있어? 음악방송 MC는 물론이고 이제는 어디서든 그녀 진행 실력 최고로 인정받고 있더라. 다재다능이라는 단어는 사실 그녀를 두고 하는 말 아닐까 싶다니까. 이런 애 보면 진짜 타고난 거야. 그리고 지금도 당연히 아이브로서 음악 방송, 광고, 예능 다 휩쓸며 2023년 하반기까지 달리고 있어. 대중의 사랑을 받는 이유가 그냥 보이는 게 아니더라고. 이제 진짜 중요한 포인트 하나 알려줄게. 안유진의 습관 같은 건데 잘 들어봐. 1. 네 라고 대답할 때 눈을 감는 버릇이 있다. 2. 입술을 삼하고 내밀고 있는 게 습관이다. 머리 쓸어 넘기기도 습관이다. 3. 재즈를 들으면 잠이 잘 온다고 한다. 그래서 그런지 재즈 장르로 안유진을 위한 수면 음악이 만들어졌다. 4. 어쩔 TV 혹은 알겠다를 손 제스처로 표현한다. 5. 립밤을 자주 바르는 버릇 습관이 있다. 그러니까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 지금 그녀 덕질 안 하면 나중에 후회할 수도 있다는 거지. 다들 안유진의 모든 걸 제대로 알아야 더 즐거운 덕질을 할 수 있는 거니까 이렇게 꿀정보 쏠 때 바로바로 챙겨야 돼. 알지? 그러면 이만 안유진의 매력을 마음껏 즐기러 가볼까? 끝.